안녕하세요. 용인 타운하우스 위드포레의 이동렬 과장입니다. 지금 날씨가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저희 D타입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 D타입이 저희가 샘플하우스로는 굉장히 영상으로 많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릴 이 영상은 샘플하우스가 아닌 실제 입주하기 전에 집을 제가 영상으로 촬영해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샘플하우스, 꾸며진 샘플하우스와 그리고 안 꾸며진 입주하기 전에 집이 얼마나 차이가 많은지, 그리고 가구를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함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D타입에 대해서 궁금한 점 혹은 우리 용인 타운하우스 위드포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위드포레의 저 이동렬 과장을 찾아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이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우리 위드포레의 D타입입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 이 보신 영상이 저희 위드포레, 용인 타운하우스 위드포레 D타입이고요. 이 D타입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저렴한 비교적 착한 분양가와 그리고 3층에 있는 테라스 포치 공간입니다. 이거를 영상으로 보기에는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직접 오셔서 보신다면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용인 타운하우스 위드포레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타입이 이 D타입이고요. 이 D타입이 보고 싶다 그러시거나 아니시면은 우리 용인 타운하우스 위드포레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 또는 단지를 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언제든지 저 이동렬 과장에게 문의를 주신다면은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